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성 미용과 헤어반의 브이로그입니다. 지금 시간은 9시 1분. 우리 헤어반은 아침에 무엇을 할까요? 갑자기 국민체조. 수업하기 싫어서 그런 거 아닙니다.
열심히 공부해서 이미 자격증을 따서 아침에 힘을 모으는 중입니다.
모자 쓴 나이는 체조하다가 정신줄을 놓아버렸네요.
참고로 반장입니다. 이번에 실기 접수한 친구
원패스하게 한 번씩 응원해주세요.
제 찡긋.
항상 우리를 위해 열심히 업무를 처리하시는 인덕 티처입니다. I love you.
미용과의 좋은 점.
이쁜 애가 많아요. 잘생긴 애도 많아요.
잘생긴 애 없잖아.
아닌 것 같아요.
미용과에 오면 여러 가지 상도 휩쓸 수 있습니다.
수업 시간엔 음식 섭취하지 마세요. 아무리 미용과여도 수업 시간엔 멈춰주세요.
미용과에 오면 좋은 점 1.
머리 안 감았으면 감을 수 있어요.
단 자격증을 따고 해야죠.
아이 시원해.
머리 말리는 건 본인 몫입니다.
어머 착한 우리 sweet girl.
머리도 감겨주고 말려주고 아주 고마워요.
완벽하게 말렸디디 케케크롱.
야르.
저희는 요즘
매년 있는 뽐내기를 준비합니다. 솔직히 좀 지쳐요, K. 하지만 재밌습니다.
점심시간이 지난 후 헤어바는 피부 수업을 합니다.
열심히 재료 준비 중.
라라라. 짜라짜라짜라.
저도 실기가 얼마 안 남아서
빡세게 하고 다시 길게요.
다 하고 열심히 세척합니다.
옷은 마라탕 먹다 튄 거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. K. 빨리빨리.
안녕. 바이바이. 퇴근 퇴근.
헤어반이라 행복합니다. 다들 미용과 와서 자격증 따고 가세요.
인덕쌤 사랑합니다.
빠빠룽.